이 글에서는 안검염의 원인, 증상 및 치료법을 소개한다. 안검염은 눈꺼풀 가장자리에 염증이 생기는 증상을 말한다. 눈꺼풀 가장자리에 물질을 분비하는 역할을 하는 몇 개의 분비샘이 있다는 것을 알면 이 질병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지방을 분비하는 분비샘도 있는데 이것은 마이봄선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이것이 안검염이 생기는 가장 일반적인 원인이기도 하다. 무언가 마이봄선을 막으면 원래대로 배수하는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서 피부에 박테리아가 자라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이 상태는 환자의 눈꺼풀에 영향을 미친다. 보통 속눈썹이 자라는 부분에 영향을 미친다. 이 부분의 대부분이 마이봄선이 위치해 있기 때문이다. 안검염은 시력과 관련된 문제 중 가장 흔한 것 중 하나이다. 성별과 관계없이 남녀 모두에게 생긴다. 그리고 나이와도 상관없다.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생길 수 있다는 뜻이다. 안검염의 가장 일반적인 증상이 질환에 걸리면 일반적으로 몇 가지 증상이 나타난다. 가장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다음과 같다. 빛에 대해 예민해진다. 감광성 눈이 빨갛게 되거나 눈물이 난다. 땀샘이 막혀 눈이 건조해지는 경우도 있다. 눈꺼풀이 붓는다. 이 부위가 붉고 번들거리게 된다. 눈을 자주 깜빡이게 된다. 따갑거나 불편할 수 있다. 눈에 모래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 외 일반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다. 눈꺼풀에 변화가 생긴다. 이상한 방향으로 자라는 속눈썹이 많이 생길 수 있다. 눈과 눈꺼풀 주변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부가 벗겨진다. 시간이 지나도 괜찮아지지 않고 지속되면 나중에 흉터가 도릴 수도 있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곱이 낀다. 다래끼가 생긴다. 이것은 눈꺼풀에 단단한 혹 같은 게 생기는 증상이다. 보통 뭔가에 감염되었을 때 다래끼가 생기고 다래끼가 생기면 불편하다. 피지선이 감염되면 눈꺼풀 안쪽과 바깥쪽에 덩어리 같은 게 생길 수 있다. 이 경우에는 염증이 되어 붉은색으로 변한다. 만성적으로 눈이 발갛다. 각막에 문제가 생기거나 각막이 따가워지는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다. 안검염이 생기는 원인. 사실 안검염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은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의사들은 안검염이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설명한다. 안검염의 가장 일반적인 원인은 다음과 같다.
눈꺼풀 피지선이 막힌 것, 세균에 감염되면 이런 현상이 생긴다. 지루성 피부염, 주사 등의 피부질환 진드기, 이 등의 물질이 속눈썹에서 자라고 있어서 약물, 화장품 등으로 인한 알레르기 반응 안검염 치료법. 먼저 병원에 가서 안검염인지 아닌지를 진단받는다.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아보면 알 수 있다. 그런 다음 각 상황에 맞는 방법으로 치료를 받는다. 일반적인 치료법을 몇 가지 소개해보면 다음과 같다. 근원적인 문제 치료, 주사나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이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게 효과적이다. 피지선이 세균에 감염된 경우 항생제 치료, 안검염이 생긴 부위에 약을 몇 방울 떨어뜨리거나 연고를 바른다. 약을 먹는 경우도 있다. 눈이 부은 것을 감소하기 위해 항염제 복용, 액체형 약이나 연고로도 나온다. 눈이 건조한 경우 안약 사용 알레르기로 인해 안검염이 생긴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제 복용 관리 및 위생 깨끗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다. 하루에 2, 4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위생을 관리해보자. 몇 분간 눈꺼풀에 젖은 거즈를 올려놓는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닦아낼 때 편하다. 물을 적신 다른 거즈로 눈꺼풀을 깨끗하게 닦아낸다. 따뜻한 물로 헹군다. 깨끗한 수건으로 닦는다.